안녕하세요. 여수요양병원 진료부장 박종기입니다. 암 치료에 있어서 미국식 치료를 제가 설명하고 있고, 수술 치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지금은 이제 항암제 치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암 치료는 두 가지로 하는데, 하나는 국소 치료고 또 하나는 전신 치료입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수술 치료는 국소 치료입니다. 어느 부위에 이렇게 잘라내는 것이기 때문에 국소 치료라고 하고, 항암 치료는 전신 치료입니다. 약을 먹든지 주사를 주든지 간에 피 속에 항암제가 들어가서 전신을 순환하면서 전신에 어디에 있든지 그 암을 치료하기 때문에 전신치료라고 합니다. 항암제 치료 방법에 있어서 항암제가 전통적인 항암제 치료가 있고 또 표적치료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 두 가지를 먼저 구분해서 어떻게 다른지 말씀드릴게요. 항암제 치료가 그 암 종류별로 어떤 항암제가 잘 듣는가가 다 임상 실험을 해서 한국에서는 무슨 암일 때는 어떠한 항암제를 쓴다 하고 기본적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것이 내성이 생기면 2차 항암제로 뭘 쓰고 또 그 다음엔 뭘 쓰고 이렇게 이제 정해져 있어서 암 전문의들이 골라서 합니다. 그래서 수술할 때는 외과 전문의가 수술을 하고 또 산부인과는 산부인과 전문의가 수술을 하겠습니다만은, 부위별로 수술을 하고 나서 대부분의 대학병원이나 큰 종합병원은 항암제 치료는 그 수술한 의사가 하지를 않고 항암치료 전문 의사가 치료를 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항암제 선택은 암 종류별로 정해지는데, 기본적인 항암 치료는 대부분 표적치료가 아닌 경우에는 그 빨리 분열하는 세포가 죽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암 세포가 빨리 분열을 하기 때문에 우선 암세포가 많이 죽지만은, 그러나 정상세포 가운데도 백혈구라든지 또 입에서부터 시작해서 위, 소장, 대장, 이 소화기관의 내피 세포들, 점막 세포들, 이것들은 2, 3일마다 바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손상이 많이 가고, 또 어떤 항암제는 이제 모근 세포가 이게 빨리 자라는데 거기에 손상을 주기 때문에 머리가 빠지죠. 그리고 많은 항암제들이 이제 백혈구가 빨리 분열해서 수명이 2, 3일밖에 안 되고, 특별히 세균을 담당하는 중성 호산구나 이런 세포들은 많이 빨리 파괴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것이 너무 내려가서 그 다음에 그 회복이 되기까지는 이제 며칠 있다가 검사를 해보고 아직 회복이 안 됐으면 연기를 하고 그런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암제에 부작용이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런 부작용이 심각한 부작용이 없이 정상세포를 해치지 않고 암세포만 골라서 없애는 항암제가 표적치료제입니다. 예를 들면은 만성 골수성 백혈병에 글리벡이라는 약이 맨 처음에 표적치료에 나왔고, 또 폐암 치료제 가운데 특별히 폐암 중에 선암에 대해서 이레사 또는 타세바 이런 표적치료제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항암제를 개발하는 회사들은 전에 만든 정상세포를 해치는 이런 표준적인 항암제를 떠나서 어떻게 하면 정상세포는 해치지 않고 암세포만 없애는 표적치료제를 만드느냐, 개발하느냐에 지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표적치료제가 점점 더 많이 개발되고 있는데, 그래서 표적치료제가 노리는 것은 암세포들이 정상세포에 신호를 보내서 정상세포가 암세포로 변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신호 보내는 통로의 어떤 부분을 막아버리면은 전달이 안 되기 때문에 암이 전이가 안 되고 치료가 되는 그런 방법입니다. 그 통로는 여러 가지가 있어서 거기에 따라서 이제 약이 다릅니다만은, 이제 어떤 경우에는 분명히 이 약은 폐암 가운데 선암 환자에게 해당되는 표적치료제인데 그것을 발견하는 것은 유전자 검사로 하거든요. 그래서 유전자 검사를 그렇게 했는데 시험 삼아서 췌장암 환자인데 이제 폐암 선암에 쓰는 그 표적치료제가 해당이 되는가를 검사하는 분이 있어요. 그렇게 했는데 다행히 그게 해당이 돼서 원래는 이제 췌장암 환자는 표적치료제가 없는데 이 검사를 해가지고 해당이 됐기 때문에 그래서 그 치료를 선택해가지고 췌장암이 보통 이제 항암제 반응을 안 하는데 항암제 반응을 해서 크기가 줄고 수술을 해서 다 쪼개보니까 암세포들이 전부 죽어버렸다. 그런 환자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환자 입장에서는 의사님들에게 부탁을 해서 이 내 암에는 표적치료가 없을지라도 이미 있는 표적치료가 혹시 해당이 될지 모르니까 그 검사 비용이 내가 담당을 하더라도 한번 시험 삼아 검사를 해달라고 부탁을 해서 다행히 표적치료제가 나오면은 그것은 굉장히 좋은 일입니다. 이제 그래서 이제 의사들이 적극적으로 알아서 이제 다 그렇게 해주면 좋지만은 이제 그렇게 안 하는 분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의사들이 그것을 안 해줄지라도 환자가 이제 부탁하면 또 해줄 수도 있거든요. 아무래도 우는 애기에게 젖준다고 환자가 간곡하게 요청을 하면은 특별히 못할 일이 아니면 요청을 들어줄 수도 있으니까 그런 사례가 있다는 걸 말씀을 드리고, 항암제 치료를 할 때는 내 암이 비록 그 분류할 때 표적치료가 없는 걸로 돼 있을지라도 이미 개발된 표적치료가 혹시 유전자 검사에 해당이 될지 모르니까 그것을 좀 알아봐 주도록 요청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항암제 치료를 할 때 수술에서 이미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암덩어리가 너무 크다, 또 위치가 너무 가까이 있어서 수술하기 힘들다. 가령 어떤 경우에는 이제 암이 대장암이나 하여튼 췌장암이나 이런 암이 대동맥에 가까이 있고 림프절에 퍼졌는데 대동맥에 붙어 있어 가지고 그거 항암 치료하다 터질까 봐서 그러면 급사하게 되니까 수술을 못한다 이렇게 하는 경우에도 이제 항암제를 수술 전에 먼저 해가지고 다행히 수술 전 항암제가 잘 들어서 위험하게 붙어있던 그런 것들이 소실되고, 또는 항문이나 거기 너무 가까운 것이 좀 줄어들어가면서 거리가 생기고, 이런 이유로 수술 못할 환자들이 미리 이제 수술 전 항암제를 해서 수술을 잘 할 수 있도록 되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의사들이 수술 전 항암제를 몇 번 맞고 그 다음에 수술을 받고 다시 수술 후에 항암제를 하자고 하면은 이제 그대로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항암제를 이제 어떤 분들은 항암제 치료를 암세포를 죽이면서 정상세포도 죽이기 때문에 항암제 치료는 아예 안 받겠다, 그렇게 그냥 자기 신념을 굳게 가지고 난 그건 안 받는다 그렇게 하는 분들이 있는데, 이제 고려할 점은 우리가 어떤 치료 방법을 선택할 때 그 치료로 받는 이득과 그걸로 받는 손해를 이제 계산을 해서 결정을 해야 되는데, 암 종류에 따라서 항암제 치료가 많이 효과가 좋은 암 세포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악성 림프종이라든가 난소암이나 이런 암들은 항암제 치료가 잘 듣는 암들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환자가 난 항암제 안 받는다 그러면 상당히 안타까워요. 그래서 그 암 종류별로 항암제의 치료 효과가 다르니까 그것을 선택할 때 고려를 하셔야 되고, 또한 개인별로 항암제에 대한 그 반응, 그 효과가 있느냐 없느냐 뿐만 아니라 부작용이 각각 다릅니다. 어떤 분은 항암제 한 번 딱 맞고 3주일 동안 밥도 못 먹고, 그래서 이걸 치료를 하면 난 죽겠다, 항암제 때문에, 암 때문이 아니라 이제 그렇게 하는 분이 있습니다. 이제 그럴 경우에는 그것은 다른 방법을 찾아야겠죠. 그러나 어떤 분은 항암제 맞았는지 안 맞았는지 특별한 부작용을 못 느끼고 그냥 잘 견디는 분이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항암제를 당연히 해봐야 되겠죠. 그런데 항암제에 대한 내 몸의 반응이 어떨지는 안 해보고는 모릅니다. 해봐야 내 몸이 잘 견디는지 부작용이 얼마나 심한지 그런 것을 알 수 있으니까, 그런 환자인 경우에는 한 번 딱 해보라고 그러죠. 한 번 딱 해보고, 항암제 효과는 첫 번 할 때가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 세 번 계속할수록 내성의 위험이 있고 항암제 효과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첫 번, 한 번 딱 하는 것은 상당한 유익한 것이 있을 수 있고, 다음에 이제 계속할 것이냐 안 할 것이냐 결정하는데도 도움이 됩니다. 덧붙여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항암제로 인해서 우리가 이제 환자들이 걱정하는 것은 부작용이 심하다는 거, 그래서 내가 견딜 수 없을까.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면역이 너무 떨어져 가지고 나중에 이제 항암제 끝나고도 재발하고 전이되고 면역이 떨어져서 견딜 수가 없다. 이런 걱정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통합치료에 있어서 항암 치료와 병행해서 치료하는 주사제나 먹는 약들이 있어서 그걸 병행 치료를 하면은 항암제의 부작용을 줄여주고 면역도 꽤 보존할 수 있으니까 그런 방법을 같이 병행할 수 있도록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항암제 치료가 전신적인 치료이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또 견딜만 하면은 이 항암제 치료를 꼭 해보는 것이 좋은 치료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